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샤무드 침대, 사하라 침대, 초극세사 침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요즘 이제 헤드리스에 이제 가죽 들어가시는 분 이렇게 찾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는 가급적이면 사하라나 샤무드나 초극세사를 이렇게 쓰시라고 권해드려요. 그러니까 돌침대 우리가 프레임도 그 안에는 천연 가죽인 줄 아시는데 아닙니다. 왜냐면 이제 천연 가죽을 쓰시면 장마철에는 약간 자극적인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음양오행으로 풀이를 하면 죽은 동물의 박제가 내 머리맡에 있으면 꿈자리가 뒤숭숭하고 사업이 잘 안 풀린다고 그러죠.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가죽보다는 사하라, 샤무드 이런 종류를 씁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가 좋은 이유는 뭐냐면 이제 사하라, 그러니까 기생충이 번식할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 침대를 저희가 디자인할 때는 헤드랑 후드랑 약간 다르게 해서 감정의 기복을 느끼게 저희가 디자인했어요. 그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 밑에 있는 바람이 통해서 통기성이 뛰어나라고. 근데 headless 부분은 약간 군청색이나 꼬냑 칼라도 약간 비슷하게 나죠. 짙은 포도주 색깔도 납니다. 그래서 저 초극세사는 조명, 채도에 따라서 이렇게 약간 달라 보이게 해요. 아침 저녁으로. 그래서 원목에 가지고 있는 성질이 뭐냐면 조도에 따라서 이 원목의 컬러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headless하고 후드, 샤무드나 초극세사나 사하라 종류를 더 많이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저 headless는 약간 짙은 꼬냑 붉은 컬러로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장이 약간 밝게 가면 보다 침실을 아늑하고 안락하게 꾸며줘요. 약간 레드빛이 들어가면 머리를 맑게 해주죠. 그래서 침대가 원목 가구에 마호가니 칼라나 약간 붉은 계열이 많이 나가는 거예요. 왜 심리적인 안정감이라든지 머리를 맑게 해주는 거. 그러니까 낮에는 원목이 약간 노란빛으로 해서 심리적 안정감을 느껴요. 근데 밤에는 레드빛이 나겠죠. 그래서 침실은 조명이 약간 침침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침대 프레임에 가죽 종류를 쓰시겠다 하면은 보다 맑고 머리를 맑게 해주고 그 다음에 친환경이고 유해하지 않은 프레임을 사시겠다 하시면 관교동 바로크 가구로 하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좋은 프레임, 정말 실용적인 가격으로 저희가 디자인을 제안